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두 가지 기준이 충돌되어 우리의 삶을 혼란스러움 가운데 어, 살아가게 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세상의 기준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기준이 충돌되는 것이죠. 보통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요, 정반대의 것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을 종종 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행복의 기준에 맞춰서 열심히 달려왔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공허함이 느껴지는 그 순간의 경험 말입니다. 세상의 기준은요, 때론 화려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젊으면 젊을수록 그 화려함과 그 매력적인 것에 현혹되어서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불나방처럼 뛰어들어 살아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요, 바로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구 장까지 이어지는 다섯 가지의 환상 중에 첫 번째 환상부터 세 번째 환상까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하고 계십니다. 당시 이스라엘은요, 겉으로는 엄청나게 번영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번영 뒤에는 불의와 타락이 가득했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기준에서 멀어져 세상의 기준을 따르는 그들의 삶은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 심판의 메시지를요, 특별한 사람이 아닌 유다의 평범한 농부이자 목자였던 아모스를 통해 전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요, 지극히 평범한 그를 부르셔서 강력한 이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의 기준에 따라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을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하나님의 기준을 보여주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그 기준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돌아보고 삶의 방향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 가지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메뚜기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모스는요, 먼저 메뚜기 떼가 곡식, 곡식을 삼키는 그 환상을 목격했습니다. 메뚜기는 이스라엘의 풍요와 생계를 송두리째 빼앗는 아사갈 재앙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나 아모스는요, 그 환상 앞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뎌낼 게, 견뎌낼 게, 견디어낼 게, 낼 수 있습니까? 그는 너무 어립니다라고 간절하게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모스의 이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재앙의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어도 하나님은 그 이면에 언제나 자비를 숨겨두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요, 누군가를 통해서 심판을 선포하시고 심판을 진행시키기도 하시지만 그 전에 항상 돌아오라고 애절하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 메시지는 절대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경고가 선포되어지면 모두 하던 것을 멈추고 모든 사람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환상은요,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불의 환상입니다. 이 두 번째 환상에서는 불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태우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고를 넘어서 심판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모스는요, 다시 한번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긍휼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때에 내가 주 하나님 그쳐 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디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는 너무 어립니다. 라고 하고 간청하니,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모스의 이 간구에 그 뜻을 돌이키시고 그 이 불의 심판도 이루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대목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환상은요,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다림줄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다림줄은요, 원래 벽에, 벽이 바르게 세워졌는지를 측정하는 도구입니다. 이 다림줄이 세 번째 환상을 통해 등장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얼마나 정확하고 엄격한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팔 절 후반절에 하나님 아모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 한가운데에서 다림줄을 들여놓겠다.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의 죄악이 그분의 기준에 미치지 못함을 지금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성소와 왕궁이 무너질 것을 말씀하시면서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다시금 재확인하고 계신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다림줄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기준에 우리의 삶을 맞추고 있는지 돌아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은요, 단순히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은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을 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림줄은 우리에게 진리와 올바름의 기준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 기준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모스가 본 세 가지 환상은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함께 작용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 환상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심판 경고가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경고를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 놀라운 자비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불의 환상은요, 심판이 실제로 다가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셨습니다. 아모스의 중보기도를 들어주심으로 한 사람의 회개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자애로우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과 공동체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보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돌이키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다림줄의 환상이 주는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기준이 단호하고 변하지 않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은요, 상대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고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다림줄 앞에 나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 세 가지 환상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경고를 귀 기울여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분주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의 자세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이죠. 단 경고는요, 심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지 않고 깊이 있게 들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하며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경고 메시지 앞에서 표면적으로 드러난 그 두려운 심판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의지하며 회개함으로 하나님께로 돌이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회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주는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우리의 삶을 새롭게 디자인, 디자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은요, 계속해서 바뀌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우리의 말과 행동을 점검하고 바른 방향으로 내가 걸어가고 있는지 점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 앞에 들어지, 드리워지게 될 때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죄악이 드러나면 두려움 가운데 놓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계심을 보여주시는 것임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우리의 삶을 조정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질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한가? 두 번째 질문은요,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고 있는가? 세 번째 질문은요, 우리의 삶은 그분의 자비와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기준은요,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욱더 견고하게 재건하게 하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가 하나님의 다림줄로 바르게 세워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어떤 폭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거룩함으로 살아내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채워지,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다림줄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재단해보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기준을 따라 흔들리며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다림줄 앞에서 우리의 죄와 부족함이 드러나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늘 기다려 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그 은혜에 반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